유튜브 그리고 리스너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이번에 드릴 이야기는 캐릭터 변경 공지를 드리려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기존의 캐릭터가 잘 만들어지긴 했지만 저의 이미지와는 맞지 않다는 얘기를 여러 듣게 되어 캐릭터를 변경하기로 마음을 먹고 이렇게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캐릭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원래는 스토리텔러, 제 실명인 승호를 합쳐 테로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예정이었기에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 느낌으로 도서관 사서 컨셉의 캐릭터를 만들다 보니 기존의 캐릭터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이십 대 청년 승호, 이청호라는 닉네임이 확실하게 정해지며 캐릭터가 성격이나 닉네임에 맞지 않다는 의견을 여러 듣게 되어 이번에 캐릭터를 이렇게 바꾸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유튜브나 방송 스타일, 그리고 닉네임인 이십 대 청년 승호처럼 이십 대들의 수많은 이야기를 전하고 싶은 제 유튜브에 맞춰 캐릭터 디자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디자인을 맡아주신 저희 thumbnailer분께서 기존처럼 컨셉이 아닌 저의 일상 느낌에 중점을 맞추어 주셨고요. 이번 캐릭터에서 가장 많이 변경된 점은 기존에는 인수 캐릭터였지만 변경된 캐릭터는 사람인 점, 그리고 캐릭터 특징으로 말씀드리자면 전체적으로 저번보다 밝은 파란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캐릭터는 기존에 있었던 캐릭터에서 약간 변경만 한 것이 아니라 아예 싹 갈아엎은 것이기 때문에 약간의 어색함은 있겠지만 저에게 더 잘 어울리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기존에 있던 캐릭터 말고 변경된 새로운 캐릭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 더 친근하고 재밌는 스트리머 이청호가 되겠습니다. 청바!